지금 구독자가 이만 몇천 명 되는 것 같은데
아, 이만 이천 명. 최경영 티비 개설한 지 얼마나 됐습니까?
지금 나흘밖에 안 됐어요.
오, 나흘에 이만. 그러면은 이 방송 끝나고 나서 십만 가야지.
음. 이런 약속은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차별화된 최경영만의, 제가 국제 뉴스나 이런 것들을 한 십오 년 동안 꾸준히 봐왔기 때문에, 그리고 나름 경제도 일가견이 있고 탐사보도 기자로서도 오랫동안 활동해왔기 때문에, 그리고 종합적으로 전 세계를 관망하는
그런 거 말고 한 푼 줍쇼. <laughs>
대통령도 좀 무지한 것 같고, 언론도 보도자료를 계속 베끼다 보니까 계속 땅바닥만 쳐다보고 다니는 것 같아요. 독수리가 조망하는 듯한 이런 시각, 이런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, 근데 땅바닥에 흙만 보고 다니는 것 같아요.
다 좋은데 한 푼 줍쇼.
음. 그래서 십만을 만들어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.
자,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. 한 푼 줍쇼.
아이.
<laughs> 따라해보세요.
네.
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.
자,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.
한 푼 줍쇼.
십만 갑시다!
<laughs>
또다시 약속드릴 수 있는 것, 월, 화, 수, 목 매일 방송을 하고 싶은데, 그래서 여러분의 참여가 진짜 필요합니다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,
이래가지고는 안 돼.
아,
자, 십만 가겠습니다. 한 푼 줍쇼.
자, 십만 가겠습니다.
어.
도와주십시오.
아니야. 도와주십사만 하더라도 아직도 거만해요.
네.
자, 따라해보세요. 한 푼 줍쇼.
네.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콘텐츠, 콘텐츠, 우직함, 우직함, 좋은 콘텐츠로 유튜브에서도 승부를 볼 수 있다는 걸 증명하겠습니다.
한 푼 줍쇼. 한 푼 줍쇼.
예.
<laughs> 그래가지고 이 한 푼 줍쇼를 시그니처 무브로 만들어요.
예. 시그니처 무브로
어, 촥 진지하게 막 얘기하다가 마지막에 한 푼 줍쇼.
우리 제 엔비에이 출신이에요. 엔비에이 했어. 예.
엔비에이가 무슨 소용이야. 한 푼 줍쇼도 못하는데.
아니.
배가 덜 고파서 더. 쫄쫄 굶어봐야 진짜.
쫄쫄 굶으면 뭐 어쩔 수 없고. 아니, 근데 좀 유쾌하고 즐겁게 해야 됐다, 되겠다는 생각은 해요. 제가 그 지상파 출신이다 보니까 엄근진이 될 수 있잖아요. 엄근진. 예. 근데 이제, 어,
아시네. <laughs> 그러면, 그럼 이렇게까지 해요.
예.
무릎을 꿇어.
무릎을 꿇어.
어, 훌륭한 콘텐츠를 만들겠습니다. 표정은 그대로인 채 무릎을 꿇어.
예. 하여간 콘텐츠를 잘 만들겠습니다.
<laughs> 입이 안 떨어져. 입이 안 떨어지면 무릎이라도 꿇어요.
아, 잘 만들게요.
<laughs> 안 되겠다. 또 나오겠다, 이거. <laughs>
총수가 이 정도까지 도와주는데 잘 되겠죠?
십만이 되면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해요.
예.
무릎을 꿇든가 한 푼 줍쇼를 하든가.
내 콘텐츠로 만들었는데
둘 중에 하나를 해요. 사람들이 그거 보려고 몰려가는 거예요. <laughs>
하여간 꿈은 있어요. 세상이 달라지면 적합한 자리를 맡아서 방심위를 꼭 없애겠습니다.
어, 대통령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니?
<laughs>
방심위 위원장만 돼도 되는 거 아닌가?
아, 방심위원장.
하여간 그래서
방심위원장에 대해서 방심위를 없앤다고요?
예. 여성가족부 장관이 돼서 여성가족부를 없앤다며요. 드라마틱하게 엑싯 하겠습니다.
자, 그 전에 일단 무릎을 꿇거나 한 푼 줍쇼를 하거나
예. 최종 목표는 그거라니까. 최종 목표는 방심위를 없앤다.
방심이 되기 전에 무릎을 꿇으라고.
아이, 왜냐? 제, 저한테 가장 중요한 건 언론 자유예요. 아직 남아있는 동료들한테도 그렇고 앞으로 기자 생활이든 피디를 할 대학생들한테도 그렇고 이대로 이대로 남겨두면 안 돼요.
알았어. 다 알았으니까 네.
예.
내가 타입해가지고 한쪽 무릎만 꿇어.
반만 이렇게 한쪽으로만 십만 되면 우리 집이 서서 데스크야.
어, 한쪽 무릎. <laughs> 어, 십만 되면.
서서 데스크.
아, 서서 데스크.
예, 안 보여.
좀 멀리서 찍으면 되지.
방이 좁아요.
그러면 의자 갖다 대. 방법 왜 없어? 반무릎 꿇어, 반무릎.
반무릎 꿇어.
어.
의자에서.
어.
그거는 방법이다.
그렇지. <laughs> 그거를 한다. 진짜 십만 되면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오케이!
고맙습니다.